HJ중공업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시월 팔일 추석 명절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틀 뒤면은 또 새롭게 개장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고 HJ중공업 개장 전에 꼭 확인해야 될 재료가 터져가지고 여러분들께 빠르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이게 지금 단순히 표면적으로 보면 악재라고 보일 수 있는 내용인데, 자, 여기에서 오히려 희소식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물량들이 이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만 꼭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금요일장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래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따라오시면 돼요. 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재료가 떴냐? 지금 트럼프가 우리 계속 존스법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우회 법안으로 이 군함 건조를 한국에서 하게끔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얘가 오히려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오히려 그들은 미국에서 선박을 만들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갑자기 돌연 벼락을 지금 떨어뜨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악재로 받아들인다면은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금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가 되지 않습니다. 시간외에서 봤을 때 당장 이것만 보시더라도 악재의 모습을 띠고 있지 않는다. 자, 오히려 지금은 이렇게 강보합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수급은요, 아, 요 개장하기 바로 직전에 가장 영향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월 팔일자 오후를 기준으로 오후 여섯 시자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움직임이 요 정도다라는 거고, 수급 쏠리면 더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외에서는 상한가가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강보합 자체를 여러분들이 에이 저거 그냥 잠시 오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실 게 아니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이 조금 우려를 덜어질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오히려 여러분들 이 한화그룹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필라델피아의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했죠. 그래서 상선뿐 아니라 얘가 지금 함정 건조까지 추진을 하면서 미국 내에서 조선산업 진출에 굉장히 유리한 입지에 놓여 있어요. 근데 이거를 엄청나게 많이 또 활용을 해야지만 투자금에 대한 회수라던가 이익분이 쌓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는요, 지금까지는 상선 위주로 받고 있거든요. 이거를 더 이 군함 쪽이라던가 늘려야만 돼요. 근데 미국에서 이 고속 상륙정을 포함한 군함이라던가 상륙함을 건조하는 대표적인 조선사가 헌팅턴 잉걸스라는 조선소랑 필리 조선소 두 군데인데, 헌팅턴 잉글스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 현대랑 엮여져 있어요. 근데 오히려 이 한화는 필리 조선소를 따고 있잖아요. 그럼 수주를 따가지고 이거 건조를 시킬 수가 있는데, 자, 얘네도 더 많은 수주를 받으면 받을수록 좋고 이 경쟁 우위에서 조금 더 수주를 많이 가져와야 좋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한화가 방산그룹주로 넘어가긴 했지만 사실 진짜 전통성이 있게 방산 쪽, 조선 방산의 일 위를 하고 있는 게 에이치제이중공업이거든요. 그래서 인수합병인 소식이 터지게 됐을 때 HJ중공업 쪽에서는 지금 이 트럼프가 말한 거에 대해 가지고 한화의 이 미국 필리조선소를 향해 가지고 인수합병으로 수주를 같이 쉐어를 하는 방식이 나와줄 수가 있고, 한화의 입장에서도 조선방산 그리고 특히나 고속상륙정에서는 진짜 탑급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같이 호재가 맞물려 줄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더군다나 지금 김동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승계 오 년 차로 성과를 보여줄 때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필리조선소 인수하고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움직임 동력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산업구조 재편을 해가지고 그룹 체질 자체를 원래 화학이라던가 석유화학 이랬는데 지금 방산, 조선, 에너지 이쪽으로 옮겼고 여기에서 최대치로 빨리 성과를 뽑아내야 되는 거예요. 자, 한화오션도 이천이십삼 년에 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를 해서 한화오션을 만들게 된 거고, 그리고 필리조선소 인수했죠. 거기다가 칠 조를 더 때려 박았어요. 그럼 여기에서 성과가 이젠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당장 이제 엠에스알에이에 대한 계약 체결이라던가 mro 수주 요런 것들이 나오게 됐을 때 그 결과치를 최상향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치제이중공업에 대한 인수에 대한 부분들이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다. 지금까지도 이 한화 쪽은요, 인수를 택함으로써 빠르게 성과를 도출을 하려고 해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분의 가능성이 많이 열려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안 그래도 미리 뭐라고 얘기했어요? 한화가 지금 부산 경남의 미국 함정 mro 허브로 삼아가지고 클러스터로, 그래서 국내랑 미국에서 two track으로 진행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부산 경남, 자, HJ중공업 어디 있어요? 부산 영도에 조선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지금 여기에서도 스매스금 엄지를 줬었다라는 부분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HJ중공업 곧 있으면 이제 엠에스알에이 계약 체결 나오죠. 그리고 미국 쪽에서도 지금 미리 실사까지 나왔잖아요. 두 번의 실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HJ중공업에 대해서 군함 건조 능력에 대해서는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미국 조선소를 인수를 한다거나. 근데 최근에 유증까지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추가적인 빅딜이 나와줘야지만 여기에 호재로 포함을 할 수 있는데 그 대상자가 한화오션이 지금까지 인수로 만들어놨고 필리조선소의 최대치 역량을 뽑기 위해서도 에이치제이중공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를 징검다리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요 여러분들 요거를 더 늦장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미국의 입장에서.
이미 이 년 전부터 중국 군함이 삼백삼십이 척, 미국이 이백구십일 척으로 밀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더더더더 열세를 보일 거다라고 경고를 했고, 지금 당장 미국이 발등에 불 떨어졌다. 이대로면은 해전을 했을 때 중국에다가 패전을 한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미국이 발칵 뒤집히는 겁니다. 그래서 최우선 조치로 군함이 최우선이 되게 된다. 그러면은 즉각적으로 뭐 중국 대만 분쟁이 나오거나 이렇게 됐을 때도 급파하는 역할로 고속 상륙정을 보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미국과 마스가 차원에서 고속 상륙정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는 에이치디현대도 아니고 한화오션도 아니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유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해군사령부에서도 실사를 마치고, 그래서 엠에스알에이에 대한 계약 체결도 원래는 연내로 예측이 됐잖아요. 근데 이걸 지금 시월에 에이펙 마치고 나서 십일월에 계약 체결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시기적으로도 좀 앞당겨지고 있어요. 이 미국의 고속 상륙정에 대한 공급이랑 mro 규모만 딱 떼놓고 봐도 십 년간 매년 삼 조씩, 삼 조씩 십 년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으로도 어때요? 한화 입장에서는 인수를 하고도 더 남을 정도의 지금 수주 잔고를 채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흐름이 지금 연결이 될 수 있는 게 연휴 동안에 요 재료가 뜨면서 가시화가 되고 있는데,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바-, 보여드렸던 것처럼 시간외에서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고, 넥스트레이드에서 거래가 됐다면은 오히려 장외에서 장난지 물량이 막 들어올 수가 있어요. 우리 막 본캔들 여덟 시 전에 막 장대 양봉 찍었는데 아홉 시 개장하자 막 쭉 빠져가지고 장대 음봉으로 출발하는 종목들 많이 보셨잖아요. 이런 흐름의 구조가 나올 수가 없다. 오롯이 개장하고 이 흐름들을 받아낼 수 있는 게 에이치제이중공업의 특징이다라고 봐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은 하반기 삼 개월 동안에 새로운 수급을 유입할 재료가 터질 일만 남았다라는 거고, 우리 요렇게 추세 돌리기에 초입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전략을 짜볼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꼭 눌러두시고 영상 올라올 때마다 잘 챙겨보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매번 매번 시간대별로 못 확인해서 놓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요 전략 가격 얼마 얼마 원 땅땅땅땅 찍은 거 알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한테 알림 달라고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요 알람 신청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위에 전화번호 띄워드렸죠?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앞 두 글자 한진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한 분 한 분 저장을 해놨다가 딱 타점이었을 때 가격대로 문자로 단체 문자 발송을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한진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으로 문자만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요, 우리 이렇게 좋은 영상 조금이라도 더 봐서 제가 이 유튜브로서도 조금 더 인정을 받을 수 있게 여러분들의 좋아요 한 표, 구독 한 표 요거면 되거든요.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큰 판이 깔리고 나서 HJ중공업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 요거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우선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연휴를 맞이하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 체크하면서 따라와주고 계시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들 놀 때 더 여기에 시간 투자를 해주시는 만큼 더 돈 벌어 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딱 이 명절 연휴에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만 선물을 하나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게는 값어치를 매길 수도 없는 감히 일억 이상의 가치를 가진 이벤트거든요. 자, 제가 실제로 지금도 사용하고 있고 너무나도 확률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는 세력의 매수 매도를 표시해주는 신호입니다. 자, 이 신호 어떻게 설정하는지, 어떻게 활용을 하면 되는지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설정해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혼자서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 잡을 수 있는 이 지표, 딱 추석 연휴 일주일 동안만 드립니다. 우리 추석 연휴에도 주식 공부하러 시간 써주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분명 남들보다 더 큰 돈 벌어 가셔야 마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주식하는 십여 년간 수정에 수정을 거듭해서 지금도 쓰고 있는 이 지표를 딱 일주일 동안 시월 십일 자정까지만 공유를 할 거예요. 이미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지표 타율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요걸 통해서도 또 요렇게 타점을 잡아서 수익 내고 잡아서 수익 내고 요렇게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요걸 제가 우리 채널에서도 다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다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구월 십오일자 영상이고요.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자막이 아래 떠 있는데 우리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는 중요한 게 눌림목에서 기회를 줄 때 결국에 이 종목은 대세에 지장 주지 않고 계속 올라가니까 기회를 줄 때마다 세력의 등마에 올라타서 구간대마다 잡아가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내보셔야 된다라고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자, 요렇게 우리가 이 흐름의 시장에 대한 동향까지 파악을 맞춰놓은 다음에 언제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까? 보시면은 정확하게 십칠 일자에 아래에 세력 신호가 뜨게 되죠. 자, 그러니까 십오 일자에서 돌파 체크하고 마지막 눌림목에서 정확하게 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 고가까지 주가 아, 랠리 어떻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현재가까지 칠십 퍼센트 넘는 반등세 만들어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시장이 빠질 때에도 계속 우상향을 해줘가지고 시장 대비 선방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보시면은 이렇게 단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로보티즈 매수 시그널 발생을 했을 때 알람을 드렸고, 정확하게 날짜가 구월 십칠일 열 시 사십이 분이라고 찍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빨간 색상의 세력 매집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해서 파란색의 지금 매도 시그널이 떴을 때 매도, 그리고 또 매수 시그널이 떠서 매수, 그리고 보시면은 또 최고점에 매도가 딱딱딱딱, 타율과 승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제가 요거 매수 시그널 발생했다고 여러분들께 팔월 이십구일자에서 요렇게 시장 설명까지 도와드리면서 매수 신호 공유 도와드렸었죠. 보시면은 정확하게 여기 마지막 시그널이 떴을 때의 날짜가 팔월 이십구일 찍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구월 십일자의 최고가에서도 매도 시그널 한번 떴습니다. 자, 요때도 여러분들께 자, 매도 시그널이 발생을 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 오일선 이탈을 발생을 했기 때문에 미리 수익을 좀 챙겨두고 우리 나중에 삼 차 파동 초입에서 재매수 잡읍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때도 실시간으로 요렇게 날짜가 딱 찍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요런 식으로 저도 지금 최근까지도 요걸 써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정 딱 한 번만 해주시면은 어떤 종목이든 바로바로 대입시켜서 써먹을 수 있는 요 검색기 지표 있죠? 이 지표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딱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자, 지금 제가 여기 위에 전화번호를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 보이시죠? 자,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추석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이걸 제가 지금 명절맞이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딱 추석 연휴 일주일간 시월 십일 자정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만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아니면은 못 받아가시는 거고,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추석 두 글자 쓰셔가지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걸 제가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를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도 있다는 거 참고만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조금 늦더라도 결국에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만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저도 이걸 지금까지도 계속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싶지는 않아서 이렇게 기한을 딱 정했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저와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신 우리 의리의 구독자님들께 보답하고 싶어서 드리는 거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미국 해군 해상체계 사령부가 HJ중공업 현장 실사를 와서 퍼펙트하다라고 호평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실사도 완벽하게 지금 마감이 됐기 때문에 엠에스알에이에 대한 계약 체결에 대해서는 당연히 뭡니까? 아, 진행이 되겠다. 그리고 조금 더 조속히 연결이 될 수가 있겠구나. 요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 결국에 부산 경남의 천여 개 기자재 업체랑 mro 클러스터까지 형성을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이 공급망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도크라던가 이걸 확인을 다 했고, 그러고 나서 지금 미리 이 도크의 관리라던가 전압 규격을 맞춘다거나 이런 것들을 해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차근차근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거를 유지보수 엠알오에 대해서는 진행이 되잖아요. 그럼 엠알오부터 진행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사이에 추가적으로 한국에서 건조를 할 수 있게끔 한다거나 아니면은 필리조선소를 활용을 하거나 미국의 조선소를 인수를 하는 건데, 당장적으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필리조선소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 한화의 입장에서도 빠르게, 왜냐면 가동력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도크라던가 클러스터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도 지금 결국 뭐예요? 거제 쪽에 지금 하나는 가지고 있는데 부산 영도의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으면은 당연히 본인이 원하기로 했던 부산 경남에 대한 클러스터에 대한 활용도도 훨씬 더 그 중심에 HJ중공업 조선사가 있기 때문에 한화의 입장에서 자기의 조선사로 옮기는 것보다 같이 인수합병을 하면서 시너지를 보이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굉장히 HJ중공업이 조선 방산 쪽으로 기술력이 어마어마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독도함이라던가 마라도함, 대형 이 군함 건조에서도 굉장히 엠알오까지도 얘네가 지금 건조를 하고 이십 년 동안 무리 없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아, 배도 잘 만드는데 유지보수도 기가 막히구나. 이걸로 해외 신뢰가 이미 확보가 돼 있어요. 그리고 기자재라던가 이것도 다 국산화를 하기 위해 가지고 대한항공이랑 카이랑도 협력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원가 절감까지도 해낼 수가 있고, 그럼 납기일도 딱딱 맞출 수가 있고, 어떻게 됐든 조선업의 슈퍼사이클과 관련해 해가지고 계속 우리가 HJ중공업에 가지고 있었던 기대감이 mro 수주 포인트, 그리고 지금 엠에스알에이의 계약 체결 부문이었었는데 여기에 한화의 인수라는 변수가 생기게 된다라고 했을 때 한화도 몸집이 커질 수가 있겠지만 이 대상자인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더 미친 듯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도 좀 희한하다라고 보셨던 게 아마 이것지 않을까 싶어요. 유상증자 결정을 했단 말이에요. 삼자 배정으로 최대 주주가 또 돈을 들이기로 했어요. 근데 최대 주주가 이 유통 물량을 한 칠십 퍼센트까지 가지고 있다가 육십 퍼센트대로 낮춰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또 유증을 하게 된다면 비중이 늘어날 건데 미리 비중을 줄여냈다가 그 다음에 다시 좀 늘려내는 형태로 만들었다는 거죠. 근데 그러면 어 얘네가 비중을 줄이려는 건가? 아, 악재인가? 라고 싶을 건데 최근에 뭐라고 했어요? 현재가보다 훨씬 더 지금 낮은 가격에 들어올 수가 있었잖아요. 이만 팔천사백오십육 원에. 그러면은 더 원래는 물량은 더 저렴하게 사는 게 주주 입장에선 좋잖아요. 돈을 들일 때. 왜? 이거 이자도 없이 돈을 이천억을 빌려주는데 안 그렇습니까? 근데 이게 현재가보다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현재가보다 높게 책정이 됐거든요. 지금 최근에 조정을 받으면서. 근데 뭐예요? 이만 구천 원대로 더 높여냈어요. 이게 뭡니까? 현재가보다 안 그래도 높은데 더 높은 가격에서도 난 들어오겠다. 뭐예요? 믿을 만한 구석이 있으니까 나 돈을 빌려줄 건데 이거를 더 단가까지 높여가지고 자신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얘네 보호예수가 일 년이 걸려 있어요. 상장이 지금 보면은 시월 이십팔일에 신주가 들어오게 되잖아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 시월 이십팔일까지 이때 들어온 가격, 현재가보다 높게 들어온 가격, 이거를 매도를 칠 수가 없어요. 그럼 뭡니까? 내년 이맘때쯤에는 주가가 훨씬 더 올라가 있을 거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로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여기에 대한 큰 변수 없이도 이걸 소화를 해내면서 나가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세력들, 기관 투자자들, 외력, 외국인 쪽의 수급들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런 게, 어, 미국에서 트럼프발 악재로 볼 수 있는 내용이 오히려 시장에서는, 어, 건재하게 물량을 흡수해서 받쳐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라는 거예요. 신주가 발행이 되겠죠. 이미 납입은 끝났거든요. 그러면 이걸로 인해 가지고 부채비를 낮추고 부채비를 낮춰서 지금 알지 한도를 늘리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알지 한도가 늘어났기 때문에 수주를 따낼 수 있는 총알이 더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다? 내부적으로는 수주 변수 없이 착착착착 받으려고 하고 있다. 당장적으로 엠알오에 대해서 변수가 생기지는 않을 거다. 근데 엠알오를 맡긴다는 게 사실 군함 건조까지 맡긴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요 시간을 버는 동안에 이제 한화와의 인수합병에 관련한 언급이라던가 아니면은 엠알오에 대해서 수주를 싹쓸이를 해서 기업 체질 자체를 엄청나게 유보금을 쌓아가지고 미국의 조선소를 이제 삼성중공업처럼 엠오유 형태로 뛰게 된다거나 아니면은 지분을 또 쉐어한다거나 요런 식으로 연결 흐름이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주식하면서 중요한 게 뭡니까? 지금 당장의 실적과 이슈가 생길 수가 있어요. 엠알오라는 공급망을 잡으면은요, 십 년, 이십 년 이상 장기 계약으로 나오기 때문에 수주를 따내게 된다라는 거는 실적으로 나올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고, 실적이라는 거는 재무제표에 바로 꽂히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주가가 올라가도 기대감만으로 급등을 쳤던 애는 금방 빠져요. 근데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주면은 이 가격이 급락하지 않고 조정만 나오지 받쳐주면서 우상향을 만들어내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구조적인 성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배, 스무 배씩 막 상승하는 경우가 많아요. 방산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변압기 쇼티지의 효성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일렉 요런 것처럼 말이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군함 선체 건조까지 한화를 통하든 아니면은 조선사에 대한 엠오유든 아니면은 지분 투자든 요런 식으로 연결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시총이 조선 선박들의 빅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십 조, 삼십 조짜리예요. 그래서 한화오션이 받는 프리미엄을 훨씬 더 뛰어넘는 프리미엄을 추가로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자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조정 이후에 우리 반등자리 잡는 거는 상승 제삼의 파동의 초기 구간에 불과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신인아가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에 대한 대응 전략, 핵심 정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시월에 당장적으로 연결되는 신규 상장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이슈 모멘텀, 엠에스알에이 계약 체결, 그리고 연말에 에이펙, 여기에서 트럼프와의 또 추가적인 언급, 요런 것들 꼭꼭꼭꼭 잘 확인을 하셔가지고 시장 변동성 쪽에서도 맥점 잘 잡아서 엄청난 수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실시간으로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 주주님들과 소통하면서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새벽까지 뉴스들 다 확인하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시나리오에 맞게끔 대응 전략까지 굉장히 적극적으로 도움드리도록 할 건데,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으로 에이치제이중공업, 한진중공업의 앞 두 글자 한진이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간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셔서 꼭 안전하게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요. 수익 내시고 나면은 저한테 잊지 말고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라고 이렇게 댓글이나 이 구-, 고마움의 의미를 담은 좋아요 버튼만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계속해서 영상 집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특급 선물 하나 드릴 테니까 일 분만 시간 투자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현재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메릴린치에서 물량 싹 쓸어가고 있는 매집주인데요. 목표 주가 최소 열 배에서 서른 배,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사 개월 보고 있는 증권가 큰손 브이아이피들에게만 따로 알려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은 모두 모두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의 종목입니다. 두 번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을 했고요. 이 영업이익과 유보금을 베이스로 무상증자까지 예상이 되는 종목이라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매력이 있는 팔방미인 같은 종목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이 얼마나 대박이 날 것이냐 이거잖아요. 실제로 무상증자 소문만으로도 급등이 나오고 공시 발표 후 코스모 신소재가 천 퍼센트대 상승 파동, 티씨씨 스틸도 팔백 퍼센트의 상승 랠리가 나왔죠. 이게 바로 무상증자 호재 공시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이 큰손 매집주가 어마무시한 상승 파동이 기대되는 이유가 되겠죠. 외국인이 지금 벌써부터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들어갔고요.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현재 이 지피유의 전 세계 시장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하고 있는 게 바로 요 엔비디아예요. 전 세계적으로. 근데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만드는데 필요한 필수적인 부품이 바로 요거 에이치비엠이거든요. 이 에이치비엠은 메모리를 아파트처럼 이렇게 세로로 적층을 해서 쌓아 올리기 때문에 칩을 훨씬 빠르게 데이터 전송을 가능케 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지금이 현재 도래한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 불가결적 요소이고 미친 듯이 수요가 폭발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돈 냄새가 싹 맡아지는 이유가 이게 사실 우리나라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명불허전 초강국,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탑급으로 가장 강하거든요. 이 공급 시장을 꽉 쥐고 있다는 거고, 자, 최근에 어떤 쇼티지 이슈까지 터져 나왔기 때문에 말 그대로 우리 주체가 가격을 마음대로 조정을 해도 아무리 올려도 수요가 너무 폭발적이라서 돈다발 랠리가 터진다라는 소식인데, 자, 이에 발맞춰서 정부도 발빠르게 블랙록 씨이오랑 지금 접견을 해서 한국을 아태 에이아이 수도로 만들자라고 하면서 일조를 때려 붓고 있죠. 실질적으로 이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을 공급 중인 미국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분기 매출이 사십육 퍼센트나 증가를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건 그 즉시 매출이랑 주가에 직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마무시한 파동 랠리에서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요 주식 딱 하나를 갖고 왔는데요. 실제로 세력들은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잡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주포가 누구인지 헷갈릴 정도로 외인과 기관이 지금 순매수 상위권에 서로 엎치락 뒤치락을 해주고 있고요. 하루만 해도 오백오십억의 순매집을 해주고 있는데 한마디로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은 초급등이 터져 나온다라는 거예요. 추격 매수니 추가 매수니 이런 거 할 틈도 안 주고 주가를 계속 쏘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만 있더라도 두 배, 네 배, 열 배 수익이 꽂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매집이 끝나기 전에 급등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오기 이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큰손 싹쓸이 매집주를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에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를 위에 띄워드렸어요. 공일공 오사공일 칠칠공사 번 여기에 큰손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가격, 이 매도 타점까지 모두 최소 열 배에서 서른 배, 그리고 최대 보유기간 딱 사 개월 드릴 겁니다. 영상 계속 집중해서 시청해주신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기 바라겠고요. 좋아요, 구독만 해두셨다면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큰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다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